안녕, 마라탕 먹으러 갑니다. 배고파요. 이게 마라탕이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이라고 해서 집에서 나오기 전에 양배추즙을 마시고 왔습니다. 구름 예뻐.
많이 먹을 수 있지?
<laughs> 당연. 아, 중국 당면도 꼭 넣어줘.
당연하지.
와, 이건 뭐야? 그냥 면이야?
어, 그냥 그렇더라.
나는 모르니까 너가 맘대로 넣어줘.
그냥
청경채. 나 어디서 들은 거 되게 많아.
지금 조금만.
잘 담으시네. 막힘이 없어.
주위에 짬바랍니다.
와, 짬바 쩔어.
맛있어.
야, 멋있다.
감자 많이. 전 감자 초돌이니까요.
<laughs> 야, 멋있어. 나는 이거 하나 넣을 때도 한 삼십 초 이상 고민할 것 같은데 지금 막힘이 없어.
아, 이거 맛있어.
야, 역시 고수.
맛있지, 맛있지.
입문자는 뒤에서 <laughs> 얌전히.
두부 다 맛있어.
야, 맛있어 보인다. 이게 다 두부야?
어, 다 두부야.
우와.
네, 메추리알도 넣고요.
네.
새우 먹고 싶다고?
새우. 새우가 더 컸어.
유부, 유부 존맛이지. 맛있어. 아, 이게 더 맛있어.
그거 뭐야?
어묵, 어, 어묵. 이거 먹을래, 이거 먹을래?
이거.
이거?
어.
소시지 먹을래? 아니면 햄 먹을래?
소세지.
이게, 어, 야, 이거 분모자 아니야?
이게 뭐야? 아, 어.
먹어보자.
분모자 같은데?
먹어보자.
그래. <laughs> 응, 두 개만.
두 개만 넣을까?
근데 이거 맛이 없대, 원래 분모자.
아, 진짜?
어. 안 더.
탕, 탕으로 네. 몇 단계 먹을까? 너 매운 거 오늘 괜찮아?
어, 괜찮을 것 같아.
네, 이 단계로요.
마라탕 나왔습니다. 굉장히, 아, 세 명이 먹는 비.
원래 셋이 이렇게 먹는데. 어, 이거, 이거랑 꿔바로 셋이 다 먹어.
와.
오늘 다 먹는 거야? 일 점 오 인분씩인 거 알지?
어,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최 이 분인데요.
최유부. 나는 중국 당면. 맛있어?
음.
중국 당면. 떨린다. 국물도 먹어?
응.
중국에서는 국물 안 먹는다며.
응. 근데 여기 국물 괜찮던데?
왜 그래?
기름이, 기름이 많이 없어.
음, 음, 맛있다.
근데 삼 단계 너무 맵더라고요.
음,
쫀득쫀득하지.
음, 음. 생각보다 막 엄청 자극적이거나 그러진 않은데?
너무 맛있다.
분모자 먹어볼래?
나 좀만 더 배면 먹어볼래.
더 베개?
음.
괜찮네. 난 청경채 너무 맛있어. 청경채 왜 이렇게 맛있지? 미안.
아주 잘 드시니 뿌듯합니다.
아니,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해. 입에 안 맞으면 어쩌나 했는데 괜찮구만. 너무 자극적이면 어쩌나 했는데 괜찮구만.
음. 나 향신료만 나는 못 먹잖아.
음.
완전 하나도 안 나.
음. 이제 분모자 한번 먹어볼게.
어때? 고추맛 안 나?
음.
두 개만 남긴 잘했지?
음. 음, 나쁘진 않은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이거는 몇 시간 불려놔야 된다. 중국 가면 거의 열 시간 불려놓고.
아무 맛이 안 나는 게 매력이네.
음, 서비스로 먹는다.
호바로 되게 예쁘게 나온다.
제가 잘라볼까요?
네, 잘라주세요.
그냥 카와이하게 잘라볼게요.
잘해.
어, 좀 딱딱한데. 음. 원래 이렇게 딱딱하지 않잖아.
그래? 야, 이제 가위질만으로도 알 수 있는 짬밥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뜨거워, 뜨거워. 맛있구만. 에이.
공대했어.
음. 저희는 다 먹었습니다. 깔끔. 국물까지. 아, 국물만 남았어요. 끝. 어, 나 여기밖에 모르는데?
여기 있던가 여기는
저희는 서점 와서 책도 좀 볼게요.
이런 거 좋아. 응.
야, 우리 조금 해볼까?
이거 살까?
일단 한번 붙여봐.
재밌겠다. 그래. 투를 붙여볼까?
그래.
몇 번 줄까?
아무거나 줘봐. <laughs> 칠십 분이 어딨지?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뭐야? 야, 너무 재밌다.
야, 재밌는데? <laughs> 벌써 재밌는데? 야, 나 이거 살까?
<laughs> 야, 나 못 붙였어.
아.
어떡해.
이거 약간 완벽주의자처럼 붙여야겠는데?
어, 야, 나는 못 사겠다.
어.
<laughs>
<laughs> 너 한 열 번 뗐다가 붙였다 할 것 같은데.
야, 어떻게, 아, 이거 다른 사람이 잘못 붙였나 봐.
어, 오십오 번.
아, 눈 아파. <laughs> 이거 하는데 눈 아파.
너무 귀여운데?
짠. 이번엔 다른 녀석으로 한번 붙여볼까?
응. 덤보.
덤보. 큼직한 걸로.
큰 거.
<laughs> 아우, 잘 붙였어.
어, 재밌는데? 아, 재밌는데?
나 눈 터지는 거 아니야, 이거 하다가?
그니까. 갔다 오자, 일단.
꿀잼.
F 갔다 오자.
아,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진짜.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라는 거야? 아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이거, 아, 진짜.
음.
아!
음,
미쳤어. 이런 거 누가 만드는 거야? 아!
옷이나 사주고.
와, 진짜. 집사 양반. 와, 너무 예뻐. 야, 스누피.
우드스탁이 있다고.
아, 나 이런 강아지 집 보는 거 되게 좋아해.
음. 어, 이건 어떤
어, 이거 너무 귀엽다.
가방? 응.
오만 구천 원이야?
응.
일본에서 얼마야?
삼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.
와, 진짜. 근데 너무 귀엽다. 이거 누가 사긴 하겠지?
음.
내 댕댕이는 어딨지? <laughs> 야, 어, 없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이건 뭐야?
펫페어 가면 진짜 재밌다. 이거 바스락.
진짜. 옷이야?
아니, 장난감.
아.
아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막 넣는 거 아니야?
어, 응, 간식 넣는.
이건 뭐, 야, 이거 뭐야?
여기 안에다가 간식 넣으면 찾아. 어, 이거는 넣는 거 없네.
간식? 아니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?
이거 말고 호두과자 안에 여기에 간식 넣으면 막 걔네가 찾아.
<laughs>
귀엽지.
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간식이 이렇게 적어?
어, 조그만 간식 넣어주면.
해바라기씨 들어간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간식 더 사가지고.
호두, 야, 아이디어 진짜 미쳤다.
음. 이거 라면도 이거 뒤져서 섞는 거야.
아, 진짜 웃겨.
귀엽지 않냐?
아, 아, 누구야? 이거 만드신 분 어디 계세요? <laughs>
환장한다고. 다 피피가 너무 재밌다고.
어, 어머 깜짝이야. 이거 너가 했어? 아, 내가 이렇게 흔들었는데 소리 난 줄 알았네.
어, 이거.
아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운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응? 어머나.
아이스크림 먹을래? 바스락 바스락. 여기도 간식이야?
응, 간식 넣는 거야.
<laughs> 귀여워. 날씨 짱 좋음. 저희는 홍대를 갈 건데 따릉이를 타고 갈 거예요. 어, 뭐야? 어, 내 거. 벌써 빌렸어?
대여시마다 이용 가능한 시간은 한 시간 또는 두 시간입니다.
예.
이용권을 확인하여 추가 요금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.
<laughs>
잘 나오는데?
가자. 예, 안녕. <laughs> 저희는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. 플라잉 피지오 시켰어요. 맛있겠지? 음. 한살 세요. 아이고. 아, 이거 마시니까 커피 마시고 싶어.
내수경제하고 귀엽.
와, 뭐야. 왜 이렇게 잘 만드는 거야?
생각보다 되게 크다. 야, 이것도 귀엽다. 라이언이 더 귀엽지 않냐?
나는 얘가 너무 귀여운데?
<laughs> 얘는?
날다람쥐. 귀여워. <laughs> 우와, 왜 도토리 이렇게 귀엽네요. <laughs> 뭐야, 엄청
이거 강아지 옷이야? 귀엽다.
귀여워.
와, 이거 뭐야? 아, 나는 강아지도 없는데 자꾸 강아지 용품 봐.
<laughs> 야, 너무 귀엽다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? 귀여워. 지금 친구는 댕댕이네, 댕댕이네? 댕댕이한테 줄 옷을 고르고 있어요.
그럴 것 같아.
귀여워. 이게 차라리 모양이 없고 얘랑 같이 딱 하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냐?
아, 너무 귀엽다, 이렇게.
근데 그렇게 하면 얘가 안 보이잖아.
어.
어? 야, 얘, 얘, 나 아는 애야.
어, 아, 나 알지, 알지.
알지, 알지?
알지, 알지.
요, 요, 알죠?
내가,
<laughs> 얘 알죠? 뭐야, 이거 수면 안 돼.
뭐야? 귀엽네.
이런 거 어, 어떻게 써?
그지? 쓰잘데기 없어.
터를 가서 구경을 하겠습니다. 폴리다. 제가 편집을 하니까 여기에 굳은 살이 금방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손목 쿠션을 하나 사야겠어요. 둘 중에. 둘 중에 뭐가 예뻐?
예.
얘?
응.
나 두 개 살 거야. 어때? 두 개?
좋아, 세트로.
세트로?
응.
괜찮아?
응.
좋아.
이거 진짜 예쁘게 나온다.
예쁘다. 이제 서서히 노을 질 때. 마무리는 버터. <laughs>